자, 가자. 와.
만두가 없어졌어.
여러분, 저 이제 이거 떡국 먹으면은 한 살 더 먹어서 31살이에요.
이 정도면 10살은 더 먹어. 뭔 소리야.
저기요.
40 가자. <laughs>
내가 31살이라니.
난 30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2월 31일 2023년도의 마지막 날이고요. 내일이 바로 1월 1일 2024년도의 시작이에요. 또 새해 맞이로 떡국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떡만둣국을 먹어볼 거예요. 오늘 떡만둣국에 들어갈 사골은 바로 요 제품입니다. 네배한우곰탕. 많이들 보신 제품일 거예요. 바로 저번에 주아 언니네 방문해서 언니가 진짜 맛있게 끓여줬던 곰탕 제품이거든요. 저번에 진짜 맛있게 먹어서 언니한테 저도 좀 보내달라, 나도 구매하고 싶다 했는데 재고가 없어서 <laughs> 구매를 못했거든요. 근데 드디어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네배한우곰탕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오직 뼈 62%와 물 38%만 넣어 끓인 4배 짙은 100% 국내산 한우곰탕이래요. 근데 굉장히 촉감이 젤리 같아요. 저는 아직 해동이 덜 돼서 바로. 여러분 보시면은 국물이 굉장히 진해요. 이제 김치만두. 자, 가자. 우와. 떡 좀. 자, 여러분 이렇게 네배한우곰탕으로 만든 떡만둣국 완성했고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희 가족표 김장김치랑 같이 먹을 거예요. 소금 간을 하기 전에 국물 먼저. 와, 와, 오, 진해. 이 맛이야.
국물이 굉장히 진하거든요. 그래서 진하면은 기름져서 좀 느끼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담백해요. 그냥 부드러워서 술술 넘어가는데 저는 조금 짜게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소금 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알지?
그거 아니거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
아 그래? 다시 갈게요. 야이씨, 흘리는 게 더 많아.
맞아. <laughs> 원래 그런 거야.
<laughs> 자, 후추 주세요. 후추 빠질 수 없지. 이거 알지? 이 정도? 좋아, 완벽해. 냄새 더 좋아졌어. 와, 요게 합성 첨가물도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MSG 물론 안 들어가 있고, 소금 간도 안 돼 있대요. 아, 국물 미쳤다 진짜. 이건 또 김장김치랑 같이 먹어줘야죠. 와. 와. 요즘 날씨도 굉장히 춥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따끈한 국물.
만두가 없어졌어.
아, 진짜 찐텐으로 너무 맛있어. 와. 이 네배한우곰탕이 국물이 굉장히 진하잖아요. 10시간씩 3번이나 끓였대요. 이번엔 김치만두. 와.
저번에 주아 언니가 국수로 해줬거든요. 근데 조리 방법이 굉장히 간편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음식으로 즐길 수가 있어요. 저는 떡만둣국을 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또 국수로도 즐길 수도 있고 그냥 밥 말아서 김치만 올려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내가 담근 거야.
하예?
빨래하는데요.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요즘 누가 김치를 찢어 먹나? 통으로 먹지. 와. 여러분 저 이제 이거 떡국 먹으면은 한 살 더 먹어서 31살이에요.
이 정도면 10살은 넘어가, 뭔 소리야.
저기요. 10살이라뇨.
40 가자. <laughs>
더 슬퍼. 더 슬퍼.
곧이야.
내가 31살이라니.
나 30이다.
멱다 30이다! 여러분! 멱다 30! 웰컴 30! 웰컴 30대! 멱다 30입니다.
왜 좋아하냐?
축하해주세요.
<laughs>
이제 나만 앞자리가 3이 아니라서.
아,
멱다는 이제 내년부터 다이어트 하는 거야?
그럼. 내일부터야. <laughs>
사골 먹고 해. 주아 언니는 이거 먹고 살 뺐대.
그래서 하려고.
이게 주아 언니가 단백질 보충용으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다 했는데 뭔가 멱다가 먹으면은 이렇게 될 것 같냐?
이거 괜찮네. 나도 주아 언니 몸 될 수 있다. <laughs>
이거 합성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구이님 진짜 안면 강타할 줄 알아요.
안면 강타 한 대 맞고 넣자. 제가 진짜 이거 사골 먹고 싶어가지고 주아 언니 계속 카톡으로 괴롭히면서 노래를 불렀거든요. 맨날 하루에 2번씩 물어봤어.
이게 국물이 술술 잘 넘어가니까 만두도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아, 최단시간이다. 누가 나보고 최악체래. 와, 김치를 한 포기를 다 먹어버렸네.
벌써?
응, 없잖아.
응.
아유, 또 연말이라고 개가 짖네. <laughs> 김치. 만두 마지막.
뭐야, 밥만 먹는 거야?
만두가 터져버렸어? 아, 진짜 내가 먹어본 역대급 사골들 중에 제일 진해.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네배한우곰탕으로 끓인 떡만둣국을 먹어보았는데요. 와, 진짜 국물 끝내줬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곰탕 중에 제일 진했어요. 엄청 진해서 되게 기름질 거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전혀 기름지지 않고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었어요. 그리고 조미료랑 합성첨가물이 안 들어가서 애기들이나 어르신분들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떡이랑 만두 넣어서 떡만둣국으로 먹었는데 떡이랑 만두랑도 굉장히 잘 어울렸고요. 저희 집 김장김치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저번에 합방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저 사골 어디서 구매한 거냐고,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고 라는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 더보기란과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2023년도 한 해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2024년도인데 2024년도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2024년도에 더 맛있는 영상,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 해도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